중증 습진으로 고생 할 때 숙면을 취하는 다섯 가지 팁. 중증 습진의 증상으로 인한 불편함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다. 그러므로 숙면을 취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따라야 한다. 중증 습진으로 인한 증상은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일부 처방약으로 인해 불편함이 줄어들 수 있지만 몇 가지 팁으로 치료를 필수적으로 보완해야 한다. 이 글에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을 알아보자. 불행히도 중증 습진은 피로, 졸림, 불면증과 같은 문제를 야기한다. 가려움증, 건조함 그리고 다른 임상적 징후들이 야기하는 불편함 때문에 중증 습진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숙면을 취하기 어렵다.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이 질환의 합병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다. 사실 중장기적으로 그것은 정신건강과 다른 건강 요소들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계속해서 이 글을 읽어보자. 습진이란? 아토피 피부염으로도 알려진 습진은 피부질환으로 빨갛게 충혈되고 염증이 생기는 것이 특징이다. 이것은 심한 가려움, 혹, 그리고 극도로 건조한 피부 등의 불편함을 동반한다. 습진의 흔한 유형으로 접촉, 지루성 그리고 원형 피부염이 있다. 누구나 걸릴 수 있지만 아기와 어린이에게 더 흔하다. 비록 전문가들은 여전히 그것의 정확한 원인을 알지 못하지만 자극에 노출되었을 때 면역체계의 반응이라 여긴다. 이 질병 피부에 여러 증상이 나타날 때 갑작스레 발생한다. 이는 종종 다음과 같은 요인에 노출되었을 때 발생한다. 세정제 또는 세제의 화학 성분, 향수 및 화장품 합성 직물, 고온, 지속적인 스트레스, 특정 음식에 대한 과민증, 동물 비듬, 울과 같은 거친 표면, 상부 호흡기 감염. 중증 습진 시 숙면을 취하기 위한 팁. 에 실린 한 연구에서 습진 환자가 피로와 수면 문제로 고통받을 위험이 더 높다고 밝혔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수면 문제와 심각한 습진과 관련된 의학 상담이 늘어가고 있다고 한다. 다행히도 몇 가지 간단한 팁은 편안한 수면을 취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아래의 가장 중요한 팁을 설명한다. 바로 실천해보자.
일. 방 온도 조절. 체온과 중증 습진 증상은 관련이 있다. 더위가 심할수록 이 병의 증상은 악화된다. 따라서 지나치게 더운 환경으로 인해 수면이 중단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와 같이 특히 날씨가 따뜻할 때 시원한 온도 확보는 필수적이다. 그에 대한 방법에는 다음이 포함된다. 히터를 끄거나 온도를 낮춘다. 약 삼 도 정도. 가장 편안한 온도를 찾을 때까지 온도를 조정해본다. 가습기를 설치한다. 이. 적절한 침구류 사용. 침구류 소재는 수면 시 체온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따라서 중증 습진에 따른 수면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 침구류를 바꾸는 것도 고려해봐야 한다. 사용하는 침구는 반드시 면이나 대나무 소재를 사용해야 한다. 게다가 그것들은 씻고 금방 말리기 쉽다. 삼. 잠자리 전 수분 크림 사용하기. 과도한 건조함은 이 피부병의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이다. 피부가 지나치게 건조하면 심한 가려움증과 박리 증상을 겪을 가능성이 더 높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잠자리에 들기 삼십 분 전 그 부위에 보습 크림을 바르는 것이 이상적이다. 향이 강한 크림이나 로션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피해야 한다. 사. 규칙적인 수면 패턴 유지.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중증 습진과 관련된 불면증을 조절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된다. 또한 잠자기 전에 긴장을 완화하는 요법을 사용하고 티비, 컴퓨터 또는 휴대폰과 같은 정신을 분산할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이 유용하다. 오. 적절한 잠옷 선택하기. 이 병의 특징적인 증상 때문에 잠옷에 매우 주의해야 한다. 거칠고 합성된 직물은 갑작스런 증상 표출을 야기할 수 있다. 이러한 팁에도 불구하고 수면 문제가 지속되는가? 그렇다면 의사의 상담을 받도록 하자. 의사들은 다른 유형의 치료를 제안할 수 있다.